오. 오야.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드웰러가 있는 공포모드 마인크래프트에서 생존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제가 지난번에는 한번 산타와는 반대되는 크람푸스 공포모드에서 생존을 진행해봤는데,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드웰러라고 하는데 과연 크람푸스 드웰러와 비교했을 때 두 친구 중 어떤 괴물 친구가 더 무서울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근데 뭐 크리스마스 드웰러면은 솔직히 크람푸스 드웰러, 산타와는 반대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크람푸스랑 비교해봤을 때 좀 덜 무섭지 않을까요? 오케이, 그러면 일단 여기 보이는 눈 덮인 타이가 지형에서 빠르게 나무 좀 많이 캔 다음, 좋아 좋아, 돌 바로 아래에 있는 이 지형에서 돌도 캐서 돌 곡괭이도 만들고 돌도 많이 캐주기. 이제 그러면은 생존할 수 있을 만큼의 식량 구하고 석탄 구한 다음 빠르게 집 지을 터 찾아서 집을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이번에 집 컨셉은 산속에 있는 오두막 느낌. 그런데 오늘 공포 모드가 크리스마스 드웰러니까 한번 굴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굴뚝이 있는 오두막집. 오, 좋아. 지금 바로 앞에 석탄도 발견. 석탄이 꽤 많이 있는데요. 역시 석탄이 한꺼번에 잘 많이 뭉쳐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첫날을 아주 안전하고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 그 다음에 이제 식량, 닭 친구 있고. 오, 뭐야. 앞에 또 석탄 많이 발견. 여기가 보니까 지금 동굴이랑 좀 이어져 있는 것 같은데 이 근처에서 양만 나와준다면은 양 잡고 바로 집 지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오케이, 동굴 발견했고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보다 완전 큰 동굴은 아니네요. 오케이, 앞에 소 무리 발견. 나이스. 그리고 양까지. 지금 양을 한 마리밖에 잡지 못했는데 벌써 해가 지고 있습니다. 이거 이러면은 첫날에 잠은 못 잘 것 같고 빠르게 집을 먼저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일단 터부터. 제 생각에는 얼음이랑 좀 가깝게 집을 지어야지 만약 크리스마스 드웰러가 등장했을 때도 좀 빠르게 피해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얼음 근처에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동굴이랑은 조금 멀어졌지만 그래도 사는 걸 목표로. 오케이, 한 이쯤에다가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기둥 세우고. 근데 뭔가 크리스마스 드웰러, 제가 지금 이렇게 생존을 진행하면서 아직까지는 특이한 소리나 그런 걸 듣지 못했거든요. 그런 점을 이렇게 봤을 때 그렇게 자주 등장을 하는 드웰러 괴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밤인데도 굉장히 평화로워요.
아니 뭐야, 이렇게 집을 짓다 보니까 생각보다 벌써 첫날이 지나가고 아침이 찾아왔고요. 그러면은 둘째 날에는 집을 마저 일단 지은 다음 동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여기 바로 동굴이 있네요. 그러면은 집을 마저 짓고 양을 찾아서 침대 만든 다음 동굴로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양. 오케이, 침대 만들어서 일단 리스폰 설정한 다음, 좋아, 이렇게 해서 지붕까지 완성. 그 다음에는 굴뚝을 좀 지어줄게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굴뚝까지 완성. 그럼 그런데 지금 이렇게 굴뚝까지 다 만들었는데도 크리스마스 dweller가 등장을 안 해주고 있네요. 좋아, 일단 그러면은 빠르게 집 뒤에 있는 이제 동굴로 들어가서 철을 좀 파밍해서 철 풀세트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꽤나 깊숙이 지금 동굴이 뚫려 있는 것 같은데요? 좋아 좋아. 오, 들어가니까 이렇게 철 2개 발견. 3개? 아니 뭐야, 들어오니까 지금 철이 완전 많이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 야야야. 일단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이제 파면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철이 잘 나오는 좌표까지. 좋아, 바로 이제 일자굴 작업. 이렇게 파다가 좀 큰 동굴이 나와주면 좋을 텐데 뭔가 바로 나와줄 것 같습니다. 일단 철 좀 구워서 철곡갱이로. 나이스. 뭐야, 아니 지금 제가 밖에 있을 때는 한 번도 듣지 못한 소리가 이렇게 광질을 하고 있으니까 들려옵니다. 뭔가 굉장히 크리스마스의 벨, 종을 울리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죠? 아니 이거 설마 크리스마스 dweller는 바깥에서 주로 등장하는 게 아닌 이런 광산? 동굴에서 등장하는 친구인 걸까요? 좋아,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파면서 겸사겸사 철도 캐고 빠르게 큰 동굴이 있으면은 거기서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근처에서 좀비 소리가 들려오는데 그렇다는 거는 이쪽으로 파면은 뭔가 큰 동굴이 있을 것 같거든요? 좋아 좋아, 한번 쭉 파보겠습니다. 오, 오케이, 동굴 발견. 자, 그러면은 빠르게 일단 돌아가서 철 좀 구워주고. 뭐야, 아니 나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야, 왜 그래? 아니, 뭔가 좀 추워하는 듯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좋아. 일단 이렇게 철 풀세트 맞추는 데 성공했고요. 그러면은 빠르게 저기 보이는 동굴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금 전에 또 크리스마스 드웰러의 소리가 들려왔는데 과연 저기 보이는 동굴에서 등장을 한 건지 확인. 오니까 약간 협곡같이 이렇게 파여 있네요. 여기 있는 건가? 중간중간 철 좀 캐주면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확인해 봤을 때 뭔가 모습이 지금 보이진 않아요. 오케이. 조금 위로 올라와 봤고요. 뭐야? 계속 지금 벨 흔드는 소리만 나오고 크리스마스 드웰러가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데 이거 여기 보이는 동굴이 지금 굉장히 넓어서 방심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엄청나게 큰 동굴을 돌아다니다 오! 오야! 야야야야야야! 왜 그래? 오오오! 오케이. 갑자기 제 뒤에서 나타난 크리스마스 드웰러? 지금 생긴 모습을 보니까 산타클로스 같이 생겼는데 뭔가 지금 뒤에 메고 있는 보따리, 선물 보따리에 저거 튀어나온 거 뭐야? 손이야? 보따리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좋아. 일단 한번 여기서
You are on the naughty list.
오! 아니 뭐야? 조심히 내려가서 한번 공격해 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사라진 녀석. 오케이. 그래도 지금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어요. 일단 뭔가 보따리에 손 같은 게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봐서 저 녀석도 그냥 일반적인 산타가 아닌 그때 제가 이제 나온 플레이를 한 크람푸스 같이 나쁜 산타, 이상한 산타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아. 아니 여기 뭐야? 어디로 이어지는 거야? 아니 주민마을 발견? 근데 일단 확실히 그 산타 친구가 보니까 동굴, 넓은 동굴에서 자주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여기 황금사과 같은 거 없나? 일단 여기 마을에서 철골렘 파밍하고 다시 일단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중간에 이렇게 호박까지. 오케이. 일단 이렇게 무사히 집으로 돌아오는데 성공을 했고요. 일단 크리스마스 Dweller, 그 이상한 산타 친구가 주로 동굴에서 등장을 하는 것 같아서, 어? 아니 뭐야, 동굴로 들어가서 잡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어디선가 소리가 들려왔죠? 아니 어디 있는 거야? 근처에서 등장한 건가? 좋아. 그러면은 일단 크리스마스 Dweller가 굴뚝으로 들어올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지붕이랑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제가 쉽게 잡을 수 있게 이렇게 좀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제가 크리스마스 Dweller를 발견하고 집에 숨어 있으면은 여기 보이는 길로 이렇게 올라와서 이쪽 굴뚝으로 들어오게 되지 않을까요? 좋아 좋아. 그리고 오케이, 호박. 일단 집에 철도 많이 캐왔고 호박도 오는 길에 캐왔겠다. 보디가드로 철골렘 만들어주고, 그 다음 여기 보이는 크리스마스 Dweller를 잡을 방에 마그마 블럭, 지금 여기 아래 있는 마그마 블럭을 캔 다음 여기 바닥에 이렇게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반블럭 깔아서 이 안에 들어오면은 공격해서 잡아보는 걸로. 그렇게 굴뚝 함정을 만든 뒤 밤이 오기 전에는 동굴로 들어가 돌아다녀 봤습니다.
Ho, ho, ho.
뭐야,
Merry Christmas.
지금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크리스마스 Dweller가 어디선가 소리를 냈습니다. 나가서 일단 확인. 아니 이거 밤이 되기 전에는 이렇게 지금 동굴을 돌아다녀 봤는데 바로 아래 이렇게 또 엄청나게 큰 심층암 동굴까지 발견. 오 뭐야, 나이스. 동굴 돌아다니다 다이아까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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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케이. 동굴에서 나오니까 밤이었다가 이렇게 해가 좀 뜨고 있네요. 동굴에서 크리스마스 Dweller의 노래를 듣고 난 뒤 소름이 끼쳐 집으로 돌아가 가만히 밤이 찾아오기를 기다려 보았습니다. 좋아, 지금 밤이 찾아왔는데요. 밤이 찾아오자마자 어디선가 크리스마스 Dweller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아니 어디 있는 거야? 빨리 이거 굴뚝으로 한번 유인해보고 싶은데 일단 나무 사이사이를 좀 돌아다녀 볼게요. 예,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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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지금 이렇게. 오오오! 오, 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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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나. 제발. 오케이. 이렇게 지금 가면은, 오, 여기로 오나? 야야야. 오, 지금 바로 올라왔죠? 나이스. 올라왔고 바로 지금 모닥불 껴서, 오, 제대로 넘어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때려지나? 일단 여기서 나이스. 오! 하! 아니 이거 원래는 모닥불이 아닌 여기 보이는 마그마 블록으로 데미지를 줘서 잡으려고 했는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모닥불로 데미지를 주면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dweller를 잡긴 했지만 설계한 대로 다행히 굴뚝으로 들어와서 무사히 안전하게 잡을 수 있었네요. 이거 하마터면은 크리스마스 dweller 보자기? 크리스마스 dweller가 메고 있는 보따리 안에 들어가서 죽을 뻔했지만 무사히 빠져나오면서 얼음 밟고 가속도로 빠르게 집에 들어온 뒤 유인해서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크리스마스 dweller, 사람을 보따리에 넣어서 데려가는 무서운 산타 크리스마스 dweller를 잡는 데 성공했는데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공포모드 생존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